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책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평범한 마크 0.14.0을 컴퓨터 마크처럼 <coughs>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쓰시는 어딨냐? 여기다 마크마스터를 들어가서, 자, 마크마스터에 들어가서 이제 기본적인 수정을 눌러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찾아보면 여기 UI OPC 뜨죠? 이거? 이게 뜻이 UI, 그러니까 테마 같은 거를 이제 PC처럼 바꿀 거냐 물어보는 거죠. 이제 여기에 원래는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이렇게 응답을 하시면 이렇게 영어가 뜨면서 됩니다. 나가서 제일 간단해요. 원래 하시듯이 이거를 눌러주시면 되죠. 그럼 이제 변할 겁니다. 이렇게 변하죠. 솔직히 그렇게 마음에 드는 편은 아니고 약간 좀 간지라고 해야 되나? 그 정도가 돼요. 자, 플레이를 눌러봅니다. 크리에이티브에 들어가 보고, 자, 이렇게 아주 신기하게 변합니다. 뭐야, 왜 이래. 이거는 서바이벌로 해야 더 오지게 좋아요. <coughs> 아, 오지게 신기해요. 자, 배고픔과 체력이 다 아래로 들어갔죠? 여기 어디야? 아, 탈출맵이구나. 탈출맵 꽝실력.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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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아침에는 학교 갈 준비하고 막 거기서 붙어 있는다, 너 진짜 너.
네, 엄마의 잔소리가 이어지네요. 자, 지금 여기 뭐야, 이렇게 변하죠? 진짜 컴퓨터처럼 신기하게 변합니다, 여러분들.
빨리 하면 숨어라.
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안녕.